안녕하세요, 감비노입니다. 제가 김태희 누님을 한번 그려봤습니다. 이제 사인할게요. 감, 비, 노. 제 김태희 누님 한번 그려봤는데 어때, 괜찮나요? 김태희 누님을 제가 그려보았습니다. 괜찮은지 모르겠네. 제 김태희 누님을 한번 그려보았습니다. 아, 이거 더, 더 잘 그리고 싶어요. 점점 더. 점점 더 잘 그리고 싶어서 욕심이 나네요. 점점 더. 점점 더 욕심이 나고 더 잘 그리고 싶고 그런 마음이 와닿, 딱 그림에 딱 와닿았으면 좋겠네요. 그림에 딱 녹아내렸으면 좋겠어요. 여기까지였습니다. 감비노였습니다.